어, 지이십 정상회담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중국과 미국 간의 이 무역 분쟁이 계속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제재 관련된 수혜주들을 우리가 어, 단기적으로 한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많은 희토류 관련주 중에서 딱 한 종목 꼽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개인 수혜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침할 수 있는 영상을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가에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신이지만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 물려있던 종목도 상한가, 연상, 점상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희토류 관련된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어, 지이십 정상회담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중국과 미국 간의 이 무역 분쟁이 계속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추가 관세 얘기도 나오고 있고, 중국 쪽에서는 그 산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어, 희토류 제재를 하면서 미국한테 또 이제 압박을 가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제재 관련된 수혜주들을 우리가 어, 단기적으로 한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많은 희토류 관련주 중에서 딱 한 종목 꼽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직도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을 설치 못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정, 어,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자, 여러분들 영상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요 링크를 요 터치하시면요, 요 삼십 초 안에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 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면 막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뭐 수익 추천주, 수익 강의, 수익 자료 이렇게 나오는데, 수익 강의나 수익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으로 자료나 강의 같은, 강의 같은 건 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단 말이죠. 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요 이제 문서화로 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어, 그리고 이제 수익 추천주 매일매일 나가고 있습니다. 이 수익 추천주는 어, 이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고 수익 추정 매일매일 올라가는데 이거 뭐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 이 종목들의 매수 시점을 보면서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우리 직장인 투자자분들이 공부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아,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아, 이날은 이런 종목들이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어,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런 근거에 대해서 다 써놨습니다. 이 작년 것까지 있기 때문에 어, 유용한 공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셔가지고 한번 평생 돈벌이 한데 한번 도움 받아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이거 뭐 유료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도움 받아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희토류 관련주 중에서 과연 지금 흐름에서 어떤 종목이 어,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재료적으로도 그렇고 좀 이제 강력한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뉴스를 보면요, 계속 중국 쪽에서 뭐 희토류 제재한다 제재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죠. 사실상 미중 무역 분쟁이란 것은 제가 봤을 때 뭐 지이십 정상회담 뭐 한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 이것이 장기화 될 것이라는 것은 기정사실화가 돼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과 미국 간의 이 패권 경쟁이기 때문에 어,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다. 어, 단기간에 끝낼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국 쪽에서 이번에 어, 강력하게 좀 이제 빼들은 게, 칼을 좀 빼들었죠. 바로 희토류 제재 문제인데, 이 희토류가 어, 저번 영상에서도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이 희토류를 캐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 희토류란 것이 이 아이티 산업에 있어서 어, 절대 없어서는 안 된 그런 어, 중요한 자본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 희토류 제재를 통해서 어, 미국 쪽에서도 좀 이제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보도록 하세요. 자, 코너에 몰린 중국 희토류 카드 꺼낸다 이런 얘기들이 이십팔 분 전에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중국 보더라도 희토류 전략가치 발휘 정책을 좀 이제 발휘한다, 이렇게 좀 발표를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어, 미국을 이제 압박한다, 미국 견제 들어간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런 중국과 미국 간의 이 무역 분쟁에서 무엇을 해야 된다? 바로 어, 수혜 종목을 찾아서, 반사이익 종목을 찾아서 우리가 어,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야 한다라고 제가 눈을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희토류 관련주들의 흐름을 봤을 때 어, 종목들 대부분 반등 신호를 나타내고 있단 말이죠. 자, 유니온의 경우에도 보시면 한번 급등을 제대로 놔주고, 그리고 이제 눌렸다가 다시금 이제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한번 상승하고 또 이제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도 오늘 꼬리가 없는, 윗꼬리 없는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일자에도 좀 이제 반등할 수 있는 모습들이 어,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어, 여기 보시면 요 시그널이거든요. 요 시그널, 빨간색 시그널은 요 반등 시그널입니다. 예, 종목 반등 시그널인데 어느 정도 일정 기간에 어, 세력 이탈 없이 눌리는 자리에서 이런 빨간색 시그널 신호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신호가 뜨고 반등하는 걸 봤을 때 어느 정도 어, 이 종목들이 좀 반등할 때가 됐다. 뭐 계속적으로 뭐 지속적인 반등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어, 한 차례 단기적으로 뭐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좀 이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노바텍, 노바텍의 경우에도 상한가 두 방이나 쌓아 올렸단 말이죠. 희토류 관련된 이슈로 상한가 두 방 쌓아 올리고 그러고 나서 조정을 받았는데, 저 보세요. 거래 없는 조정이 나왔단 말이죠. 거래 없는 조정 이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쌍봉 정도 만들어 주고 빼야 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린 세력들은 여기서 이렇게 쭉 빠져보면 손해란 말이지. 여기서 이렇게 쌍봉을 만들어 주고 빼야, 그래야 어느 정도 이제 정리를 하고 나갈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이런 거래량을 터지면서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분명히 이렇게 한번 윗꼬리 달리는 이런 양봉을 만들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이 아닌가. 뭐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만들 가능성이 좀 이제 크지 않을까. 저는 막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종목 중에서 그나마 좀 이제 가장 자리가 좋은 종목이 과연 어떤 종목에 좀 찾아보니까 저는 노바텍을 좀 이제 꼽아봤어요. 자, 노바텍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희토류 테마주로 편이 됐는데 이게 반사이익 이 관련된 이슈로 좀 편이 됐단 말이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영구자석 관련된 시장을 보면요, 이게 뭐 알니코 자석이 있고, 그리고 이제 희토류 자석이 있고, 페라이트 자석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요 희토류 자석을 이렇게 지금 쓰고 있죠. 어, 그런데 어, 만약에 중국이 희토류 제재를 가한다면 그럼 이제 쓸 수 있는 게 요 알니코 자석이라든지 아니면 페라이트 자석 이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요 노바텍이 요 페라이트 자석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국은 희토류를, 희토류 수출을 제재를 해도, 어, 이게 제한을 해도 우리나라의 요 노바텍이 페라이트 관련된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는 이걸 이제 반사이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주가 상승에 대한 어, 그런 이슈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희토류가 시장을 이제 지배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대안책으로 이렇게 나온 것이기 때문에 뭐 쭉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반짝 단기 상승은 좀 이제 가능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바텍 그 흐름을 봤을 때도 여기서 강력한 매수세가 한번 들어왔어요. 여기서 의미 있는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상한가 두 번 가면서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이상의 어, 상승세가 나왔죠. 통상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흐름을 띄어놨는데 여기서 쭉 꼬꾸라질 수는 없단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서 예의상, 예의상 쌍봉 만들고 빼야 된단 말이죠. 뭐 고점을 좀 정렬시키는 쌍봉은 아닐지, 아닐지라도 요 고점을 내리는 쌍봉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형성을 시키고 뺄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우리가 노바텍이라는 종목을 좀 이제 관심 있게 볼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희토류 관련된 테마주들을 관심 있게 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우리 개인 투자분들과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종목은 노바텍이고요. 만약에 이 종목의 매수가 그리고 어, 손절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으로 들어오시면 된다 말씀드리겠고, 아 그냥 뭐 희토류 관련주들은 이런 종목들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실 분들은, 참고만 하실 분들은 그냥 영상으로만 참고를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요. 항상 어, 건강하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